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6월 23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죄의 길은 험난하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사무엘하 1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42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푸르른 깊은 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6월 23일 월요일, 죄의 길은 험난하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사무엘하 12장 14절. 후세대 이방인들은 이 어두운 오점을 가지고 다윗의 성품을 지적하면서 의기양양하고 조롱하는 뜻으로 이 사람이 하나님 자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고 부르짖어 왔다. 그리하여 신앙은 비난을 당하였고 하나님과 그의 말씀은 모독을 당했으며 영혼들은 불신에 굳어졌고 많은 사람이 경건의 가면을 쓰고 범죄하기에 대담해졌다. 그러나 다윗의 이야기는 죄를 두둔하지 않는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불린 때는 하나님의 권고에 따라 행할 때였다. 죄를 지은 뒤에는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올 때까지 그 말이 그에게 해당되지 않았다. 죄를 회개했고 여호와께서 그를 용서하고 받아주셨다 해도 다윗은 자신이 뿌린 씨앗의 해로운 결과를 거뒀다. 집안에서 그의 권위, 아들들에게 존경과 순종을 요구할 위신이 떨어졌다. 죄를 나무라야 할 상황에도 그는 죄책감 때문에 침묵을 지켰다. 집안에서 공의를 시행해야 할 그의 팔이 힘을 잃었다.
다윗의 신뢰를 들이대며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을 덜려는 자들은 범죄의 길이 험난하다는 성경의 기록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 다윗처럼 악행의 길에서 돌아선다 해도 죄의 결과는 이 세상에서도 쓰라리고 견디기 힘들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될 것이다. 인간은 동료 인간에게 상처를 입히면서 죄를 짓지만 그의 가장 큰 죄는 여호와를 거슬러 행하고 남에게 악한 영향을 끼친 것이다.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는 그분의 요구사항을 하나도 무시하지 않는다. 다윗의 타락 이야기를 하나님은 하나의 경고로 삼고자 하셨다. 그분께 크나큰 복과 은총을 입은 자라도 방심해서는 안 되며 깨어 기도하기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교훈을 겸손히 배우려는 사람은 이 경고에서 유익을 얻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사무엘하 12장 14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스리랑카의 윤성결, 황혜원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스리랑카, 네팔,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지역에 호프 채널로 복음이 속히 전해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옛날 어느 산악 지역에 뛰어난 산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산을 오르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고 험한 길도 전혀 마다하지 않았던 용감한 산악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위험한 협곡을 지나게 되었는데 길이 점점 좁아지고 미끄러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두운 밤이 되어도 계속 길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결국 그는 미끄러운 바위와 급경사를 넘다 무서운 낭떠러지에 가까워지게 되었고 거의 떨어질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산악가는 깨달았습니다. 내 욕심과 무모함이 나를 이렇게 위험하게 만드는구나. 그는 끝내 돌아서서 더 안전한 길, 줄곧 안전한 길로 돌아갔고 결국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죄는 우리의 눈에 작은 선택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한 번쯤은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일시적으로 우리에게 달콤할 수 있는 길이 죄의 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죄의 결과는 고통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었던 다윗조차도 이 험난한 길로 새게 되었고 막대한 영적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달콤해 보이는 죄의 길이 아닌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험난한 길이겠죠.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적은 길이지만 영원한 생명으로 안내하는 그 좁은 길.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것은 우리 눈에 험난해 보이는 그 좁은 길이 아닌 우리 눈에 편안하고 안락해 보이는 죄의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걷고자 하는 우리에게도 분명히 어려운 유혹들은 찾아올 것입니다. 언제든지 유혹과 죄의 길로 넘어갈 수 있는 우리지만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우리는 언제든 그 좁은 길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겸손하게 그 믿음의 길을 지킬 수 있는 청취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일 넘어질 수 있는 우리를 위하여 언제나 우리를 일으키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계심이 오늘 하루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의 길 걸어가는 가운데 많은 유혹들이 저희를 찾아옵니다. 그 많은 유혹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더욱 간구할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